안녕하세요. 주부허단입니다. 여행 잘 다녀왔어요. 대전이랑 대구 8박 9일로 다녀왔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행이 너무 길었다. 한 3박 4일씩 끊어서 두 번 갈 걸 그랬나 봐요. 여행이 길어지다 보니까 저희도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고 아이들도 막 체험관이나 이런 데 맨날 가다 보니까 별로 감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여행은 3박 4일이나 4박 5일로 끊어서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24년도에 연 결산을 한번 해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여행 다녀오면서 이게 조금 촬영이 미뤄지긴 했는데 2024년도에 과연 우리가 얼마를 지출을 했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절약한다고 하기는 했는데 과연 얼마나 사용을 했을지 저도 궁금해서 한번 월 평균도 내보고 카드 포함, 계좌이체 포함해서 저희 가족이 사용한 총 지출을 한번 2024년도에 얼마나 지출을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죠. 제가 휴대폰으로 찍어놨어요. 저도 궁금해서 매달 이렇게 얼마 썼습니다, 얼마 썼습니다 말씀은 드렸지만 한 번도 이렇게 더 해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어제 찍어놨어요. 근데 좀 충격적이기는 하더라고요. 보니까 또 이거 하나가 빠졌네. 다시 해볼게요. 보이시나요? 개수 12개, 12월 동안 몇 개 얼마를 사용했느냐 해봤더니 3,835만 1,900원을 썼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한 달에 310만 원을 사용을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생각보다 되게 많죠. 그래서 어떤 이벤트가 있었나 한번 좀 살펴보려고요. 보니까 1월달, 24년도 1월달에 저희가 이사를 했어요. 지금 이 구축집으로 이사를 해서 이사 비용을 또 엄청나게 많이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달에 600만 원을 썼습니다. 이사하고 이때 엄마 생신도 있었고 전기장판도 2개나 새로 사고 막 이래서 자동차 보험 있었고 입주 청소했고 이삿짐 센터에 돈 갖다 내고 이런 것들. 그래서 630만 원을 사용을 했다. 2월 달에는 그리고 노트북을 샀어요. 노트북을 사고 저희 안경도 막 새로 맞추고 저희 신랑 생일이랑 둘째 생일도 있었고 설날도 있었고 그래서 이달에도 600만 원을 썼습니다. 1월, 2월. 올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1, 2월 달에 돈 나갈 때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지금 저희 1월 17일밖에 안 됐는데 이번 달 진짜 무섭습니다. 큰아이 안과 갔다 오고 치과 갔다 오고 지금 이제 나갈 돈이 진짜 많다. 그래서 3월 달부터는 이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240만 원, 4월 달도 230만 원, 5월 달도 260만 원, 6월 달 250, 7월 달 240, 8월에 290. 이달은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수영을 결제를 한 게 있네요. 수영을 3개월치 결제를 해서 평소보다 돈이 더 나갔어요. 적어놓습니다. 엑셀에 메모에 적어놓고 9월 달에는 270. 이때도 아마 설날이 있어서, 아니 추석이 있어서 270이 나왔을 것 같고 10월 250, 11월에 290이 나왔네. 이때 저희 할머니 돌아가셔서 조금 돈을 저희가 부의금으로 냈고 12월 달에는 240. 이래서 곳곳에 이벤트가 있었어요. 이사랑 노트북을 샀고 24년도부터는 수영을 새로 배웠고 해서 나가는 돈이 조금 이제 생겼어요. 그래서 합계로 따지니까 다달이 319만 원, 320만 원 정도를 평균으로 사용을 했다라고 나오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벤트가 있었고, 꼭 필요한 지출이었기 때문에 합계를 했을 때 4천만 원을 채 사용하진 않았어요. 저희가 달에 원래 1년에 3천 정도를 생각을 하고 집행을 하거든요, 보통. 근데 어찌됐든 830만 원을 더 사용을 했네요. 2024년도에. 2025년도에도 마찬가지로 3천만 원을 예산을 잡아놨거든요. 2025년에 이렇게 이제 예상보다 800만 원이나 더 썼네. 이거를 알게 됐잖아요, 1월 달에. 그러니까 2025년도에 조금 더 아끼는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정산을 한번 하면서. 근데 25년도 벌써 550만 원 예산이 잡혀 있어요. 여기에 이제 큰아이 치과 교정 비용이 한 일시불로 한 190 정도가 들어가고 다달이 5만 원이 추가가 돼서 월세가 추가가 되는 셈이 됐고, 오늘 안과를 다녀왔는데 눈이 너무 급속도로 나빠지는 거예요. 근시축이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10mm가 늘어나면은 눈이 너무 빨리 안 좋아지고 있다라고 라는 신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약을 매일매일 매일 밤에 넣어줘야 됩니다. 12살 때까지. 그래서 오늘 안과를 다녀온 게 또 10만 원 지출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다달이 아마 한 15,000원 이상 다달이 나갈 것 같고, 3개월에 한 번씩 5만 원 이상 지출을 할 것 같고, 3개월에 한 번씩 안과를 다녀오면서 검사를 계속해야 되니까 10만 원씩 계속 꾸준히 나가게 되는 거고, 치과 치료를 하게 되면 또 그것도 다달이 5만 원씩 나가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아마 2024년도보다 지출이 조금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도 최대한 아낄 수 있는 선에서 아끼면서 지내봐야죠. 그래서 더더욱이나 전기차 빨리 바꾸고 싶어요. 저희 주유 한 번 하는데 보통 6만 원 정도가 나가니까 신랑이랑 저랑 매번 얘기를 하는데 빨리 주니퍼로 갈아타는 그날이 오기를. <laughs> 여행에서 지출한 비용, 이거는 다음 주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2024년도에 얼마를 사용했느냐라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예상보다 800만 원 정도 지출이 있었는데 여기에는 이제 이벤트 비용으로 이사비가 한 300, 400 들었을 것이고, 그리고 노트북 비용이 한 200만 원 이상이 들었을 것이고, 요 200만 원이 아마도 조금 더 추가된 비용이긴 한데 이런 부분을 이제 절약을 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을 해봐야죠. 지출을 줄일 수 있도록. 그래서 2025년 1월 달은 워낙에 비용 추가가 많이 있는 달이라 조금 마음이 아프기도 하지만 552만 원을 잡아놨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아이 교정 비용이 빠져 있어요. 200만 원 정도 더 추가한다 그러면 750이에요. 진정해야지. 그래도 이게 성인 교정이 아니라 소아 교정이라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 14시간 동안 잘 때만 위아래로 부착해서 앞니가 벌어져 있어서 옆에 이가 이제 다 틀어져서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요걸 이렇게 모아주는 걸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1월 달에 가기 전에 아마 치과를 다녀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750이라니. 750이라니. 그래도 1월 달에는 8박 9일 여행을 다녀왔으니까 그걸로 조금 마음의 위안을 삼기로 하고, 다음 주에는 저희 대전, 대구 8박 9일 여행 다녀온 거 저희가 예산을 180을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사용이 됐는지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025년도 아끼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쓸 땐 쓰면서 아낄 때 아낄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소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여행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주부허단이었습니다.